네, 안녕하세요. 골드부동산입니다. 금빛그랑메종 일 단지 어, 좋은 매물이 나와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단지 고층입니다. 백오 동이고요. 칠사형인데요. 매매가 구억 팔천입니다. 칠사디형이고요. 이십구 평 백오 동 이십팔 층 중에 고층, 층수 아주 좋고요. 이 백오 동 위치는요, 어, 단대오거리역이 여기 있으면 이쪽 출입구가 일 단지 출입구가 여기 있고요. 백오 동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출입구에서 왔다 갔다 하기 좋은 위치에 있고요. 어, 상가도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자, 매매가 구억 팔천이고요. 입주 가능합니다. 입주하실 분은 입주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갭투자를 원하시면 전세를 한 오억 오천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갭투자금은 사억 삼천이면 필요합니다. 사억 삼천. 자, 단대 오거리역에서 한 육, 칠 분, 뭐 한 칠, 팔 분, 넉넉 잡아 한 칠, 팔 분 걸리고요. 어, 출입구 초에 있고 에어컨 네 개 있습니다. 남동향 방향입니다. 자, 구억 팔천짜리 일 단지 고층 칠사형 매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어, 일 단지에 있는 이제 평형별 추천 매물 정리한 거 한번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오십구 에이형 일 단지입니다. 오십구 에이형 구억 일, 구억 천이고요. 자, 칠십사, 칠십사 씨형 구억 육천입니다. 이거는 이제 사 층에 있는 매물이고요. 칠십사 디형 있는데 십억 있는데 이것도 입주 가능했던 건데 백사 동 중층입니다. 그다음에 팔십사 에이형 일 단지 십일억 오천 입주 가능한 거 구 층에 있는 매물들 저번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오늘 칠사형 일 단지 예, 고층입니다. 여기 칠사형이 이제 사 층에 구억 육천, 그 다음에 중층으로 십억에 있었는데요. 오늘 이제 고층으로 해서 구억 팔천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좋은 가격이 나와서 어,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